자, 여러분 이제 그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and Talk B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B번에 자, 여자가 이야기합니다. That was a great performance. 야, 그거 멋진 공연이었다. Performance. 공연이란 뜻이죠. 공연. 자, 그거 멋진 공연이었다. Do you mind doing an interview for a moment? For a moment 하면 무슨 뜻이죠? 잠시란 뜻이죠. 잠시. 자, do you mind? Do you mind는 무슨 뜻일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Do you mind? 뒤에 ing, 동사 ing가 옵니다. 동사 ing. 그러면 자, 동사 ing 하는 것을 꺼리십니까? 싫어하십니까? 꺼리십니까? 뭐 그런 뜻이죠. 자, 그러면 do you mind doing an interview for a moment? 라고 하는 건데 do you mind는 어떻게 언제 쓰냐고 하면 굉장히 예의 바른 표현했습니다. 굉장히 예의 바른 표현. 처음 만나는 사람이나 자기보다 훨씬 높은 사람에게 뭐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 자, 뭐 하는 걸 꺼리십니까? 라고 하면서 되게 예의 바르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doing an interview. 인터뷰지, 인터뷰. 뭐 굳이 따로 이렇게 해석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 한글로. 자, not at all. 아니요. 꺼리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not at all은 원래 풀었으면 no, I don't mind at all. 여기서 at all은 결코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아니요, 결코 꺼리지 않습니다. 뭐 다르게 쓰면, 그 같은 표현 다르게 쓰면 of course not 이 정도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아니요, 꺼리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할 때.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 지금 대화는 이 두 줄만 딱 읽어보는 순간 느낀 게, 아, 기자와 어떤 공연을 하는 어떤 배우와 만나가지고, 자, 인터뷰 잠시 하시죠 라고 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내용과 일치하겠습니다. 자, thank you, 감사합니다. What's the hardest thing when you perform Jekyll and Hyde라고 했는데 Jekyll and Hyde도 오페라죠, 오페라. 그래서 자, 감사합니다. What's the hardest? Hardest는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앞에 the가 항상 있죠. The. 그 다음에 뭐의 최상급이냐면 hard의 최상급입니다. hard. hard, 힘든이라는 뜻이죠. 자, 무엇이 가장 힘들었습니까? 힘든 것이었습니까? When you perform. Perform은 공연하다, 연기하다, 수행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신이 지킬 앤 하이드를 연기할 때, 공연할 때 무엇이 가장 힘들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I play two different characters. 제가 두 가지 다른 캐릭터라고 하면 여기서는 인물이라는 뜻이죠. 인물. 두 가지 다른 인물을 연기해야 했습니다. 연기합니다. So 그래서 자, 그래서 뒤에 결론이 나오겠죠. 항상 그렇습니다. So 뒤에는 결론, 항상 결론이 나온다. 여러분들 복잡한 읽기 지문을 읽을 때도 so가 나오면 그 뒤에 부분에 자, 그 글 쓴 사람이 중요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꼼꼼하게 읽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고, 자, so I have to use two different voices. 나는 자, use 사용해야 합니다. 두 가지 다른 자, voices 목소리죠. 나는 두 가지 다른 목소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That's really hard. 그것이 정말 자, 이게 힘든이라는 뜻이죠. 힘든. 힘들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I see. 여기 see는 보다라는 뜻이 아니고 보다라는 뜻이 아니라 understand의 뜻이죠. 예, 이해했습니다. I see. 자, 알겠습니다. How many hours a day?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do you usually practice? 당신은 일반적으로 연습했습니까? 일단 여기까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How many hours? 자, 이게 자, hours 나오고 a day 나오면 자, 하루에 몇 시간입니다. 시간 플러스 a 나오고 day나 뭐 week이나 아니면 month 아니면 year 이런 것들이 나오면 하루에 몇 시간, 아니면 뭐 일주에 몇 시간, 여기 month 나오면 한 달에 몇 시간, 아니면 여기 year가 나오면 1년에 몇 시간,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do you usually, 당신은 practice, 연습을 했습니까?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Usually, 일반적으로 more than 10 hours a day. 자, 하루에 10시간. 이게 하루죠. a day니까. 하루에 10시간. 하루에 10시간을, 10시간 이상을 연습했습니다. 이 앞에 I practice라는 말이 빠져있죠. I practice more than usually. I usually practice more than 10 hours a day. 이렇게 고쳐 쓸 수 있겠네요. Usually 뒤에 practice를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wow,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That 이하를 확신합니다. That's the secret of your success. 여기서 secret은 비밀이죠. 비밀. 당신의 성공의 비밀이 그것이 당신의 성공의 비밀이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라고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잠시만요. 이 부분이 좀 빠졌네. 자, 이제 보이죠? Wow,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That's the secret of your success. 그것이 당신의 성공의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alogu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Dialogue 양이 조금 많습니다. 자, dialogue 보시면, 자, 에밀리가 이야기합니다. We only have 2 months until the school play festival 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우리는, 여기 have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단지 자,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해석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기간이 오면. 자, 우리는 단지 2달이 남아 있어. Until. 여기서 until은 뭐뭐 까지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냐면 the school plays festival. 여기서 play는 연극이란 뜻이죠. 연극 페스티벌. 축제. 학교 연극 축제까지 우리는 단지 2달이 남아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2학년 때 선생님이 by와 until에 대해서 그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줬습니다. 일단 먼저 공통점을 보면 우리나라 말로 뭐뭐까지라는 뜻인데 공통점은 뭐뭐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by는 자, I will submit the paper. 나는 그 서류를 제출할 겁니다. Until을 쓰면 안 되고 by next Monday. 자, 이러면 내가 소문자로 쓰는 게 아니고 대문자로 써야 되죠. Monday 라고 하면 나는 다음 월요일까지 그 서류를 제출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가서 제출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까지는 계속의 의미가 아니라 완료의 의미죠. 그때까지 완료만 하면 되니까. 근데 until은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Until은 I will stay this hotel until next Monday. 이렇게 하면 자, 나는 이 호텔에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계속해서, 이거는 계속의 의미를 갖고 있죠. 계속해서 머물 겁니다. 이건 지속의 의미를 갖고 있고 위에 거는 완료의 의미를 갖고 있고 by는 완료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분간해서 여러분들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다음 우리 학교 축제까지 단지 2달이 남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니까 I know, 데이비드가 얘기합니다. I know, but we still haven't decided what to put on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put on은 자, 상연하다, 무대에 올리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 나도 알아. 그러나 여기 still은 여전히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haven't decided, 결정하지 못했어. What to put on 이라고 했는데 이 부분을 자, 여러분 조금 원래의 문장으로 살려서 환원을 해보면 자, what 다음에 주어는 위로 잡으면 됩니다. What we, 자, 이게 뭐가 생략이 되어 있냐면 Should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Should 그 다음에 put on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상연해야 하는 것을 should의 뉘앙스를 살려서 뭐뭐 해야만 하는 의무의 뜻을 살려서 해석을 하면 우리는 여전히 결정하지 못해서 우리가 무엇을 상영해야만 하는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무엇을 우리가 상연해야만 하는지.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ight, 맞아. It's very hard to choose the right type of play for our club 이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이제 딱 보시는 순간 it is 다음에 바로 형용사가 나왔다. 아, 그러면 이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는 걸 여러분 바로 간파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어려워. 이게 그거 아주 어려워. 뭐가 어렵냐면 to choose right type of play. 올바른 형태의 연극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어려워. For our club. 우리 클럽을 위해서, 우리 동아리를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 이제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right type 보면 올바른 형태. 올바른 형태라기보다는 올바른 유형이 맞겠네요. 올바른 유형, 올바른 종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올바른 종류의 올바른 형태의 연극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어렵다. 자, which do you prefer? 라고 했는데, 자, 앞에 지금 자, which가 나오기 때문에 앞에 어떤 것을 제시해야 되는데 제시를 안 했죠. 그런데 자, 어디 제시했냐면 여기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Comedies or tragedies. 코미디는 뭐냐면 희극이고 tragedy는 비극이죠. 자, 연극이나 비극 둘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하니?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I prefer comedies. 나는 희극이 더 좋아. How about a Midsummer Night's Dream? 여기 여러분 이탈릭체로 되어 있죠. 이탈릭체로. 이거 작품 이름입니다. 이탈릭체는 이탈릭이죠. 이탈릭체는 자, 영어에서 글 쓰는 사람이 약속을 했습니다. 이거는 작품 이름으로 쓰기로. 그래서 자, how about은 무슨 뜻일까요? 무엇은 어때? 똑같은 뜻, 똑같은 우리 같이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죠. What about? 자, 무엇은 어때? 한여름밤의 꿈은 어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 play by Shakespeare 라고 했는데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a play Written. 이게 쓰여진이라는 뜻이죠. 자, 이게 생략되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에 의해서 쓰여진 연극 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that's a good idea. 그거 좋은 생각이다. Let's ask the other club members. 자, let's 우리 한번 물어보자. 우리 물어보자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다른 동아리 회원들에게 물어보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좋아. By the way, by the way는 무슨 뜻이냐면 by the way는 화제를 전환할 때 씁니다. 이 이야기 하다 저 이야기로 바꿀 때 어쨌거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anyway 아니면 anyhow 이 정도로 뭐 쓰면 되겠죠. Anyway. 자, 어쨌거나 we also need practice room. 우리 어쨌거나 practice room이 무슨 뜻이냐고 하면 연습실이죠. 지금 앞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연극을 어떤 장르를 할 건지 지금 선택하지 못했다는 어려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자, 이제 화제를 전환해서 자, 우리 그런데 거기에서 더해서 also 또한이라는 뜻이죠. 또한. 자, 이런 문제에 더해서 또한 우리 연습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By the way. 연습실이 필요해. Do you mind? 꺼립니까? 라고 하죠. 꺼립니까? Searching for. Searching for는 뭐죠? 무엇을 찾다. 같은 뜻으로 look for. 자, a good place. 좋은 장소를, 자, 그러니까 연습을 위한 좋은 장소를 찾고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연습을 위한 좋은 장소를 찾는 것을 꺼리십니까? 하니까, 아니요, 꺼리지 않습니다. 좋은 장소를 찾읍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of course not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거 기억납니까? 뭐죠? No, not at all. No, I don't mind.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dialogue 부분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혹시 선생님이 설명한 것들 가운데 궁금한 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가져오시기 바랍니다.